안녕하세요. 유령입니다. 늑대인간 서열 정리를 해보려는데요. 구묘기와 늑대인간의 결과를 보겠습니다. 네, 늑대인간이 이겼습니다. 처참히 처발렸네요. 이번에는 얼티밋, 이게 뭐였지? 청목, 어? 일단 한 방에 보내버렸습니다. 컷. 타워를 부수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자간과 붙여보겠습니다. 이번 건 자간이 이길 것 같은데요. 네, 역시나 자간이 이겼습니다. 어? 뭐야? 네, 이번에는 얼티밋 무명기와 붙여보겠습니다. 무명기가 변신만 하면은 충분히 늑대인간, 늑대인간 이길 수 있는데요. 자, 다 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변신을 하지 않았네요. 그러면 이렇게 된 거 늑대인간이 이기겠습니다. 어? 무명기 부하가 다 피해버립니다. 어? 어? 아, 무명기가 져버렸네요. 이제 게임은 어? 왜 이렇게 안 끝나? 죽였습니다. 컷. 자, 이번에는 늑대인간과 한번 불가사리를 붙여보겠습니다. 불가사리가 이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면 정말 세기 때문이죠. 일단 버텼습니다. 계속 체력 회복을 하고 밤이 되었습니다. 정말 세졌는데요. 불가사리도 세졌습니다. 무승부가 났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늑대인간과 시, 얼티밋 시온을 붙여보겠습니다. 당연히 시온이 처발렸습니다. 어, 뭐야. 아, 처발렸습니다. 자, 다음 판입니다. 입질쟁이와 붙었는데요. 이거는 한 방에 먹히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컷! 어? 피했습니다. 죽였습니다. 이겼습니다. 늑대인간은 정말 셉니다. 네, 이번에는요. 늑대인간과 라바나브를 붙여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라바나브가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이기면 늑대인간 진짜 인정입니다. 자, 맞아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라바나브의 승입니다. 죽였다? 하지만 라바나브는 허수아비 상태가 있습니다. 너무 사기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늑대인간과 한번 키클라스를 붙여보겠습니다.
오, 저게 안 맞네요. 네, 맞았습니다. 하지만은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딱 한 대 때리면은 키클라스는 끝장이 났습니다. 늑대인간 승. 늑대인간을 소환합니다. 그리고 오피키온인데요. 이거는 늑대인간이 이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늑, 늑대인간은 한, 오피키온보다 일찍 나왔습니다. 아, 늦게 나왔습니다. 이겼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얼티밋 우사첩과 붙여보려 합니다. 얼리고 태우고 얼리고 태우고 얼리고 태우고 얼리고 태웁니다. 그래서 끝났습니다. 우사첩 너무 사기네요. 이번에는 늑대인간과 벽수기를 붙여보겠습니다. 늑대인간이 이길 것 같습니다. 왜냐면 벽수기는 약골이니까요. 늑대인간이 이겼습니다. 컷. 자, 이번에는 늑대인간과 지하국대적을 붙여보겠습니다. 이거는 살짝 기대가 되는데요. 지하국대적이 때렸습니다. 아, 늑대인간이 체력 회복을 했습니다. 이겼습니다. 늑대인간이. 늑대인간의 성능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정말 사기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쓰세요.